자, 자동차 콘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입니다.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3세대 부분 변경 포르쉐 카이엔이 드디어 국내에도 이렇게 선보이게 됐는데요. 9월부터 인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길거리에서 볼 날도 얼마 남지 않았죠. 일단은 오늘 이 카이엔 부분 변경 실제로 보면서 기존의 모델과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패키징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이 라이트 쪽을 보시게 되면요, 우리 기존의 카이엔 3세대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가 조금 이렇게 세모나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기존의 911이라든가 그런 거 보면은 동그랗게 라이트 되어 있잖아요. 911보다는 약간 미션 R 옛날에 그 컨셉이나 타이칸 쪽에서 볼 수 있는 가로로 넓어진 네모나게 되어 있는 그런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약간 좀 헤드라이트가 펑퍼짐해 보이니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의외로 더 와이드해진 느낌이거든요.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에어 인테이크 부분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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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었는데 이 위쪽에다가 선을 하나 그어가지고 수평적인 라인을 쭉 유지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와이드하게 변했잖아요. 이런 주간주행등이 바로 이전 모델에도 적용은 되어 있었는데 조금 더 이 에어 인테이크에 딱 맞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막 뭐가 많이 변하진 않았어요. 근데 많이 안 변했어도 워낙에 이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 인상 자체라는 게 있잖아요. 라이트의 디자인이 소폭 변화되는 것만 가지고도 인상이 확 달라져 버리니까 실제로 밖에 지금 부분 변경 이전 모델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번갈아 가면서 보고 있는데 기존 모델에 비해서는 뭔가 조금 점잖해지면서도 묵직해지면서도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요. 스포티한 느낌에 플러스 조금 더 중후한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모델은 SUV 모델이에요. 이번에 SUV 모델, 그 다음에 쿠페형 모델, 그 다음에 터보GT, 이렇게 세 대의 모델이 국내에 이렇게 딱 들어왔는데, 터보 GT는 참고로 쿠페형 모델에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SUV 형태로 되어 있는 건 일단 V6 3.0의 노멀 모델만 있는 건데, 카이엔의 기본형 모델은 어떤 것이 바뀌었느냐. 일단은 기존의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parting 라인이 이쪽에 한번 위로 치켜 올라왔었어요. 최근에 포르쉐의 디자인 트렌드에 맞춰서 그냥 일자형으로 통으로 디자인이 되었죠. 그러면서 원래 이 번호판 있는 곳이 이 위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쿠페 모델처럼 이 아래로 내려갔다. 그래서 SUV의 디자인적인 변화가 쿠페에 비해서는 조금 더 커요. 워낙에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좋은 차였기 때문에 막 그렇게 큰 변화를 주지 않았습니다. 뒤쪽으로 오신 김에 트렁크 한 번만 열어보면요, 카이엔이라는 모델을 봤을 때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해요. 왜냐면은 카이엔 자체가 약간 좀 둥글둥글한 모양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체 크기가 그렇게 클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실제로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공간 활용성 나쁘지 않습니다. 카이엔이요, 생각보다 되게 큰 차예요. 이 차가 전장이 4930이니까 이 산타페와 팰리사이드 그 사이쯤의 크기거든요. 수납 공간 자체가 상당히 크게 나와 있고 휠 하우스 위쪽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어느 정도 활용한 모습들이 보이고요. 바닥면 들춰봤을 때 원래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야 될 자리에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 대신에 수납 공간으로서 이렇게 활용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 부메스터 오디오의 우퍼가 여기에 들어가 있나 봐요. 부메스터 이렇게 딱 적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luggage 스크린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SUV형 카이엔도 보면은 필러가 되게 많이 눕혀져 있어요. 이 아래쪽 공간은 팍 충분한데 이 위쪽으로 가면은 공간이 조금 협소해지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측면은 그렇게 바뀐 거 없으니까 이렇게 바디 컬러와 마찬가지로 되어 있는 cladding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사실 뭐 휠이나 타이어 이런 거 찝어드리기에도 포르쉐는 옵션으로 워낙에 다양성을 강조할 수 있다 보니까 사이드 쪽은 거의 기존 거와 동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참고로 이 좀 어떤 것들이 바뀌었나 패키징이나 이런 거에 PASM, 이게 포르쉐 Active Suspension Management라고 얘기를 하는데 감응형 댐퍼라고 하잖아요. 드라이브 모드 조정에 따른 차량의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확 달라진다. 이거 많이 넣을까 말까 고민하시던데 이게 기본적으로 적용이 됐고요. 새로운 쇼크옵소버에 뭐 two valve 시스템 들어갔다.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 역시 two chamber, two valve 형태로 해가지고 조금 더 발전했다. 이런 부분들 들어가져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들어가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상당히 좀 많은 변화가 있게 보이거든요. 요 가운데 원래 별다른 뭔가가 없었어요. 가로로 지나가는 장식 같은 것들이 담겨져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이 조석에서 이렇게 보면은 딱 이렇게 모니터 새롭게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죠. 10인치짜리 모니터가 조석에 따로 달려져 있습니다. 동승자가 여기에서 뭔가를 할 때 운전자가 여기다가 시선을 뺏기면 안 되기 때문에 특수한 필름을 붙여놔서 이렇게 운전석에서 보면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 타이칸이라든가 그런 모델들에서 좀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런 시스템이 카이엔에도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일단은 계기판부터가 파노라마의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타이칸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많은 것들이 타이칸화 되어 가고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원래 여기에 되게 큼지막한 기어 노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기어 노브가 없어지고 공조 장치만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어디 갔느냐? 여기 있습니다.
이거 타이칸에서 봤었던 거거든요. 이런 기어 노브. 내연기관의 기어 노브 치고는 조금 <laughs> 너무 아담하게 생기지 않았나. 어쨌든 기어 노브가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쪽에 이만한 수납 공간도 생기고 이쪽에 공조 장치를 조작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전부 다 터치식이거든요. 그다음에 뭐 이 아래쪽에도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라든가 이런 장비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시스템 자체도 좀 바뀌었다고 하고요. 공조 쪽 같은 경우에도 뭐 터널을 지나간다든가 그럴 때 알아서 이 ionizer를 켜고 뭐 그렇게 작동할 수 있도록 시스템에 있어서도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꽂아서 돌리는 키 박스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왼쪽에 보면 start engine stop 보이시죠? 버튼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운데 있는 손잡이라든가 이런 거는 카이엔에 있어서 상징 같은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크게 바뀌지 않았고, 이 가운데 크게 시계 있는 거 뭐 이런 거 크게 바뀌지 않았고, 도어 트림 쪽의 디자인도 뭐 그렇게 크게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다리시는 분 많기 때문에 일단 먼저 내려볼게요. 2열 잠깐 보여드리면요. 원래 카이엔에도 이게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었나요? 2열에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모니터가 또 이렇게 양쪽으로 달려져 있네요. 2열 중앙 부분에 공조를 조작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에어 벤트도 잘 달려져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보면 뭐 C타입 USB 단자나 뭐 이런 12V 아울렛 같은 것들. 오, 재떨이가 있군요. 재떨이 달려있는 차 상당히 오랜만에 봐서 좀 신기하네요. 열어보면은 네, 이렇게 있고, 카이엔이 작은 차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실제로 2열에 앉아봤을 때 헤드룸 공간 뭐 이거 상당히 널널하고요. 지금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지만은 일단 헤드룸 자체 상당히 넉넉하고요. 그다음에 뭐 legroom이나 이런 것도 아까 전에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 놓은 거거든요. 뭐 주먹 두 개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넉넉하고 reclining이 되네요. 가장 세웠을 때가 한 이 정도, 거의 90도 각도인데 이거는 뒤에 짐을 좀 더 싣기 위해서 이렇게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고, reclining 되는 단계가 제법 넉넉해서요. 2열에서의 탑승 공간도 괜찮게 편안하게 릴렉스하게 갈 수 있고, 아니면은 그 뒤에다가 짐을 좀 많이 싣는다거나 그랬을 때는 또 효율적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아예 폴딩하면은 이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조금 턱이 있기는 있어요. 있긴 있는데 카이엔 타실 분들이 차박을 하시진 않으시겠죠? 호텔 가세요, 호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차가 카이엔의 SUV 모델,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V6 3.0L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가격이 1억 3,310만 원. 카이엔 최고 끝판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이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SUV와는 다른 쿠페형 모델입니다. 카이엔의 최고 끝판왕 터보GT 모델이에요. 플랫폼과 엔진을 같이 쓰고 있는 차가 우루스가 있고요. 람보르기니, 벤틀리 벤테이가 있고요. 아우디 Q8이 이렇게 있죠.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성능을 갖고 있는 엔진을 담고 있습니다. 같은 V8 bi-turbo 엔진이지만 가장 높게 출력을 끌어올린 거죠. 그래서 최고 출력이 673마력, 최대 토크가 무려 86.7. 그래서 제로백이 이 부스트 모드를 써서 3.3초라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녀석이에요. 가격이 2억 6,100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방금 전에 보고 왔었던 V6 3.0의 기본형 카이엔 있잖아요. 그거의 거의 두 배예요. 그 정도를 성능에 있어서 신경을 썼다라고 알 수 있죠. 그 부분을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제원이 카이엔 쿠페하고 비교해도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은 전폭이 12mm 늘어났으니까 그만큼 조금 더 폭을 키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안정감들을 위해서 펜더 부분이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 조금 더 전폭을 늘렸다라는 거를 예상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전고 같은 경우에도 30mm, 그러니까 3cm 정도 낮췄죠. 아까 전에 카이엔의 이 바퀴도 그렇게 작은 바퀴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휠 하우스를 가득 찬 이 휠 보이세요? 이 휠만 22인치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디스크 로터, 이거 아마 카본 세라믹이지 않을까 추측이 되는데, 디스크 크기 자체가 일반적인 자동차 휠만 할 거예요. 카본으로 되어 있는 사이드 미러라든가 이렇게 리어 윙이 본격적으로 달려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천장도 카본. 어쨌든 SUV이기 때문에 이 윗부분의 무게가 무거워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를 최대한 경량화시키기 위해서 루프는 카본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리어 윙 같은 경우에도 카본 소재가 들어갔고, 여기 보면은 공기 역학을 위해서 이 리어 윙 사이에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싹 아래로 흘러내린다. 카이엔의 이 뒤쪽에 필러가 워낙에 눕혀져 있다 보니까 이 카이엔하고 카이엔 쿠페하고 이걸 굳이 나눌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확실히 카이엔 쿠페가 조금 더 쿠페 이런 프로포션을 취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뒷모습도 보면은 아까 전에는 약간 그 수줍은 듯한 디퓨저가 들어갔으면은 여기는 제대로 된 디퓨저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와, 이 살벌하죠. 머플러 팁만 봐도 살벌합니다. 이렇게 약간 중앙 쪽으로 몰려져 있는 두 개의 머플러 팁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카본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실내를 들어가 보게 되면은요, SUV 모델과 동일하지만 조금 더 이런 스웨이드 소재가 많이 들어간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데 카본 소재 들어간 것들 확인하실 수 있죠. 스티어링 휠 가운데 이렇게 노란 선이 있어 갖고 스포츠 드라이빙에 적합하게, 스티어링 휠 실제로 만져보면요, 생각보다 얇네요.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스포츠 드라이빙을 위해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장갑을 꼈을 때 딱 그립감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예 서킷을 도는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장갑을 꼈을 때를 대비를 해서 조금 더 스티어링 휠을 얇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인테리어에 약간 이런 푸른빛 소재가 들어간 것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몸을 잘 잡아주는데 불편하진 않아요. 버킷 시트의 형상이 되게 잘 잡혀져 있는데 이렇게 앉았을 때 뭔가 부대끼거나 아주 좁다라는 그런 생각은 안 듭니다. 위쪽에 이제 카본이 들어가기 때문에 썬루프는 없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공조기라든가 편의사양 같은 것들은 동일하게 있는데, 아까 전에는 있었던 2열을 위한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사실 이 차를 패밀리카로 쓰지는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네요. 노멀 쿠페 모델이 이 현장에 없기 때문에 썬루프가 또 위에 들어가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앉았을 때에도 의외로 헤드룸이 있습니다. 천장에 머리가 살짝 닿긴 한데 아주 살짝 닿는 거예요. 뭐 아주 머리를 딱 이렇게 숙여야 된다거나 그 정도는 아니고 아주 살짝 닿을 정도다. 그래서 예상외로 헤드룸 괜찮다. 시트 reclining을 해서 그런가 좀 당겨서 앉아보면요, 당겨서 앉으면 오히려 헤드룸이 남죠. 위쪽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높기 때문에 거주성 자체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터보GT를 구매하신 분이 뭐 수납 공간이 얼마나 중요할까 싶긴 하지만은 SUV 모델하고 전장이 동일하기 때문에 공간으로서의 큰 차이는 없어요. 여기가 이 필러 쪽이 조금 더 눕혀져 있기 때문에 이 위에 공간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건 있지만은 이 아래 공간 자체는 충분하게 넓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아래 구조도 동일합니다. 피렐리 피제로 코르사가 들어갔는데 후륜 타이어가 315예요. 두께가. 타이어 크기만 봐도 어마무시한 차라는 거 알 수 있죠. 전면부 디자인이 조금 다른데요. 플라스틱 몰딩 같은 게 위에 딱 선을 그었잖아요. 근데 여기엔 인위적으로 선을 긋다기보다는 이쪽 라인을 깔끔하게 깎았어요. 그래서 별도의 플라스틱 같은 parting line이 없어도 선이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지금 전원이 나갔는데 여기는 DRL이 이렇게 딱 두 줄이 들어옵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봤을 때 흉폭하게 생겼어요. 무시무시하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포르쉐 카이엔의 부분 변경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포르쉐를 제가 처음 여러분들께 <laughs> 소개를 드리는 거라서 좀 많이 어색하고 좀 뭔가 이상하고 좀 그랬을 수 있지만은 다음부터 좀 더 노력해가지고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3세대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주행 모드일 때는 되게 편안한 승차감을 가지는 것도, 그래서 이제 스포티한 브랜드뿐만 아니라 되게 컴포트하고 럭셔리한 브랜드로서의 도약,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가지고 차량에 세팅을 했다고 하고요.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라든가 이런 것들도 들어갔다고 합니다. 시승할 수 있으면은 시승하면서 또 얼마나 편해졌는지 그리고 얼마나 잘 달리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 먹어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